안녕하세요, 여러분. WABOM TOPIK입니다. 자, 95회 시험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54번 예상 문제 여러분들을 위한 숙제로 준비했습니다. 시험 보시기 전에 한번 보고 들어가시면 좋겠죠. 바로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고제품 이용하는 사람들이 왜 늘어나요? 더 싸니까요. 경제적 이유였죠. 더 싸니까. 두 번째는 가치관을 실현하는 방법, 가치 소비였습니다. 환경보호까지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었죠. 세 번째는 온라인에서 중고 물건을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물건을 살 수 있어요. 기술적인 이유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 중고 제품 이용하는 게 환경에 어떤 영향을 줘요? 네, 라는 거였는데 환경과 영향력이 크다라고 했었죠. 좋은 영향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거였죠. 중고 제품 이용을 하면 새로운 제품을 만들지 않으니까 쓰레기가 감소해서 환경 보호할 수 있다. 또 두 번째는 신제품을 만들 때 나오는 여러 오염 물질이 줄어든다. 그래서 지구를 보호할 수 있다 라는 거였죠. 또 신제품을 만들 때 나무도 베고 또 숲도 오염시키고 물도 오염시키는데 자연 파괴를 하지 않는다. 더 이상 신제품을 만들지 않으면 그래서 생태계도 보호한다. 볼 수 있었죠. 자, 앞으로 그럼 중고 제품을 더 잘 이용하기 위한 방법. 중고 제품 다른 사람이 쓴 낡은 것, 더러운 제품이 아니에요. 좋은 제품이에요. 라는 긍정적인 인식을 높여야 한다라고 했어요. 뭐 이런 거죠. 중고 제품은 깨끗하고 좋아요. 가격도 저렴해요. 또 환경보호에 도움이 돼요. 같은 좋은 점을 알린다 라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중고 제품을 파는 기업, 중고 제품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파는 기업이 많아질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해야 합니다. 뭐 세금 지원, 세제 지원이라고 하죠. 뭐 보조금 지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clears throat> 더 쉽게 중고 제품을 살 수 있도록 중고 제품 파는 곳을 늘린다. 판매처 늘리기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앞에 처음 시작할 때, 자, 처음에 시작하는 이 문제들 이용해서 처음에 글을 시작하면 된다고 했는데 처음에 문제가 중고 제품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환경에 영향을 줍니다. 라는 거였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썼습니다. 한 칸 띄고 최근 중고 제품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러한 중고 제품 시장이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졌다. 이거 1번 문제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제죠. 맞나요? 여기 확인해 보면 최근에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졌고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졌다 라고 썼죠. 자, 그리고 뒤에는 1번 문제 그대로 썼어요. 이처럼 중고 제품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1번 문제죠. 중고 제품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1번 문제를 먼저 밝히고 시작했습니다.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답 첫 번째 저는 가치 소비 실현이라고 썼어요. 가치 소비를 실현하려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앞에 이유는 이니까 이것도 때문이다. 맞춰서 써야겠죠. 자, 그리고 가치 소비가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해야 합니다. 이들은 이러한 사람들이 되겠죠. 자, 이들은 중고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구매하다, 사다 똑같아요. 중고 제품을 삼으로써 환경보호와 같은 자신들의 가치관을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 가치 소비는 물건을 사서 자신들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가치관을 실천하는 거야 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예요. 또 다른 이유로는 이라고 썼어요. 자, 다른 이유로는 경제적 요인이라고 썼습니다. 다른 이유는 경제적 요인을 들 수 있다. 자, 경제적 요인 보면요. 중고 제품은 신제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이다. 자, 중고 제품과 신제품 반대 의미죠. 새로운 물건, 다른 사람이 먼저 썼던 물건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자, 여기서도 사용한 문장 표현 보면요. 먼저 이럼으로써, 이런 행동을 통해 똑같죠? 구매를 통해, 구매함으로써 자, 무엇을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라고 생각한다. 자, 앞에 이들은 있기 때문에 인용 표현입니다. 이들은 이렇다고 생각한다. 인용 표현으로 나타냈어요. 네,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쓰기보다는 또 다른 이유로는 앞에서 첫 번째 이유를 썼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다른 이유로는 두 번째 쓸 수 있겠죠. 여러분들 늘 쓰는 첫 번째, 두 번째, 먼저, 다음으로 이런 표현보다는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쓰시면 좋겠죠. 자, 다른 이유로는 이것을 들 수 있다, 뭐 꼽을 수 있다 라고도 쓸 수 있어요. 자, 무엇을 들 수 있다, 자, 이것을 꼽을 수 있다.
앞에 주어는 무엇으로는 로 이것을 들 수 있다. 로 이것을 꼽을 수 있다. 라고 써야겠죠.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라는 거였는데요. 문제가 2번 문제 바뀌었기 때문에 한 칸 띄고 시작하죠. 자, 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한 대로 앞에서 지금 이미 가치 소비 이야기했어요. 가치 소비를 하면 환경 보호와 같은 가치관 실천이라는 말을 이미 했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앞에서 말한 대로 라고 시작할 수 있겠죠. 앞에서 말한 대로 중고 제품 시장 성장은 환경에 여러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번 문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이라고 하면 긍정적인 영향도 있을 거고요. 부정적인 영향도 있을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서 쓰면 되겠죠. 자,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저는 골라서 썼어요. 앞에서 말한 대로 중고 제품 시장 성장은 환경에 어떤 영향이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답을 쓴 거죠. 자, 그리고 다음에 이유를 써요. 중고 제품 시장이 증가할수록, 사람들이 중고 제품을 많이 쓸수록 신제품 생산이 줄어들어요. 자, 볼게요. 많이 쓸수록 신제품 생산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 그 결과 어떻게 되나요? 생산 과정에서 이 신제품을 생산하는 이 과정에서 배출되는, 나오는 똑같죠? 배출되다 나오는 여러 오염물질, 환경을 파괴하는 오염물질, 이산화탄소 역시 크게 줄어들 수 있다, 을 수 있다. 마무리됐죠. 자, 먼저 조건 이렇게 될수록 점점 많아질수록 원인 줄어들기 때문에 결과 이렇게 될 수 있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자, 이로 인해 자, 이렇게 이산화탄소나 오염물질 줄어들어요. 그럼 이로 인해 그 결과 똑같죠? 이로 인해 그 결과 똑같습니다. 결과 어떤 일이 생기나요? 지구온난화는 물론 지구온난화뿐만 아니라 똑같죠? 무엇은 물론 뿐만 아니라 똑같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물론 지구온난화뿐만 아니라 자, 환경 파괴를 막는 데에 큰 도움이 된다. 와, 그러면 위에 쓴 이 긍정적인 영향은 맞네요. 먼저 첫 번째는 오염물질 이산화탄소 크게 줄어들고요. 이것 때문에 그 결과 지구온난화와 환경 파괴도 막을 수 있다라고 쓴 거죠. 이렇게 이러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또한 나와 있죠. 세 번째 긍정적인 영향입니다. 첫 번째 긍정, 두 번째 긍정, 마지막 세 번째 긍정적. 볼게요. 야생동물의 서식지 파괴도 막을 수 있어요. 생태계 보호에 큰 도움이 된다. 긍정적 영향이니까 다 큰 도움이 된다. 여기도 무엇에 큰 도움이 된다 라고 썼죠. 이해되시나요? 단어는 이전에 한번 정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장 어떻게 표현했는지 좀 잘 보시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도 문제가 바뀌었으니까 한 칸 띄고 시작해야겠죠? 자, 세 번째 문제는 이거였어요. 중고제품 시장 활성화. 더 중고제품 시장을 많이 이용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 라는 거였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처럼 여러 긍정적 효과가 있는 중고제품 시장. 자, 앞에 2번 문제였네요. 저는 2번에서 여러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했었죠. 이거 그대로 썼어요. 이처럼 여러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이 중고제품 시장 활성화를 위해 처음에 시작할 때, 자, 이처럼 무엇을 위해 시작할 수 있죠? 자, 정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중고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앞에서 무엇을 위해 라고 하면 방법, 어야 한다. 맞춰서 쓰면 좋죠? 노력해야 한다. 맞춰서 쓸 수 있습니다. 자, 답 첫 번째는 이거네요. 긍정적인 인식을 높이자라는 거죠. 중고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중고제품이 신제품 못지않게 신제품과 비교해서 떨어지지 않는다, 비슷하다라고 쓸 때 A가 B 못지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써보면 이렇습니다. 자, 문장 한번 볼게요. A가 B 못지않다. 자, 이 의미는요. A가 B와 비슷하다 또는 A가 B처럼 훌륭하다. 자, 이런 뜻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쓴 것처럼 중고 제품이 신제품 못지않다라고 하면요. 중고 제품이 신제품과 비슷하다 또는 신제품처럼 훌륭하다라는 뜻이 돼요. 자, 어떻게 훌륭하나요? 중고 제품이 신제품 못지않게 신제품처럼 깨끗하고 경제적이며 환경에 도움이 된다. 자, 이거죠. 중고 제품이 신제품과 비슷해요. 깨끗하고 경제적이에요. 뭐 이런 거죠. 중고 제품이 신제품 못지않게 깨끗하고 경제적이며 환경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 좋은 면을 강조해서 자, 사람들이 주저함 없이 중고 제품을 이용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자, 좀 문장이 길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먼저 여기서 한번 끊어서 보면요. 자, 먼저 이 중고 제품이 신제품과 똑같이 깨끗해요. 그리고 또 중고 제품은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환경에도 도움이 돼요. 이러한 좋은 면이죠. 좋은 면이 세 가지예요. 이런 세 가지 면을 강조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주저함 없이, 여기서 주저함이 없다라는 것은 망설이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할까 말까 고민하지 않아요. 망설임 없이, 고민 없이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사람들이 고민하거나 망설이지 않고 중고 제품을 이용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거 문장 한번 잘 보세요. 자, 다른 한편으로는 두 번째라는 게 되겠죠. 이거 두 번째 답입니다. 첫 번째 답은 긍정적인 인식을 높여주세요 라는 거였어요. 신제품처럼 똑같이 깨끗하다, 또 경제적이다, 환경에 도움이 된다. 이런 면을 강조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거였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두 번째 답이죠. 자, 중고 제품 만드는 기업의 세제 지원과 같은 여러 혜택을 제공하는 노력이라고 썼습니다. 아, 중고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기업에 세금을 지원하거나 보조금 지원 같은 혜택, 베네핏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베네핏을 제공해야 한다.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가 활성화를 위한 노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볼게요. 마무리할 때는 항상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자, 앞에서 쓴 이 두 가지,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가운데 뭐 들어가요? 우리 문제에 나와 있었던 이 주제, 중고제품 시장 활성화, 이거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중고제품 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 전체 글이 마무리 되겠죠. 이렇게 700자 이내로 54번 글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에 쓰여진 단어나 뭐 문장, 문법 표현 한번 잘 보시고 그동안 열심히 하셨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시험 차분하게 잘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95회 TOPIK 시험을 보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